오늘은 현재 일선 경찰과 검찰 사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 수사권 조정과 관련된 갈등 내용 중에서 일부 그 개정 조항에 대한 문제 조항들을 여러분들하고 좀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볼 주제에 대해서는 먼저 첫 번째, 검찰과 경찰은 수사에서 협력기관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 그 진정한 상호 대등한 수사협력기관인가를 좀 첫 번째로 좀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많은 시민들이 지금 검찰이 수사 개시할 수 있는 범죄가 인지수사 개시 범죄가 여섯 가지로서 많이 축소돼서 이제는 검찰이 스스로 수사 개시할 수 있는 범죄가 많이 줄었다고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데, 그것이 과연 시행령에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가. 그래서 그 소위 말하는 검찰 수사 개시 범죄의 범위, 이 그 허구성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 세 번째로는 여러 국민들이나 아는 지인들 분께서도 검, 경찰이 이제는 제일 차적 수사 종결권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경찰이 가지고 있다는 그 제일 차적 수사 종결권이 정말 있는 것인지 그 세 가지 팩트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살펴볼 문제가 뭐냐면, 검찰과 경찰은 진정한 상호 대등한 수사협력기관인가입니다. 개정 전에는 이렇게 돼 있었었죠. 예, 개정 전에 형사소송법 제백구십육 조에 예, 사법경찰관리 해가지고 수사관, 경무관, 총경, 경정, 경감, 경위는 사법경찰관으로서 수사에, 모든 수사에 관하여 검사의 지휘를 받는다, 이렇게 규정이 돼 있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개정을 수사 검사의 지휘를 받는다 해서 검사, 사법경찰과의 관계 등을 백구십오 조에 이제 신설했는데, 검사와 사법경찰관은 수사, 공소제기 및 공소유지에 관하여 서로 협력하여야 한다, 이렇게 이제 백구십오 조를 신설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조항으로만 신설해놨었으면 협력관계에 어떤 경찰의 불만이 없었을 텐데, 여기 이제 제이, 제삼, 제사의 견제 조항을 놓았죠. 그래서 제일 항에 따라서 사법경찰관과 검사의 수사에 의하여 준수해야 하는 일반적 수사준칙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대통령령으로서 소위 부령으로서 위임을 해놨거든요. 근데 그 이제 부령의 문제가 이제 많이 문제점이 노정이 되는데, 그래서 그 부령 규정에 따라서 검사와 사법경찰관의 상호협력과 일반적 수사준칙에 관한 규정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날 시행됐습니다. 그 시행령과 그 내용들을 지금부터 보게 되면 진정한 어떤 협력관계를 해놨는지 아니면 옛날에 있었던 지휘 감독을 받는 거 규정하고 어떻게 다른지 사실은 변한 게 하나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가 없습니다. 백구십칠 조 이 거긴 뭘 해놨느냐면 보완수사 요구를 요청할 수 있었었고, 그 다음에 또한 보완수사 요청을 하고도 안 될 때는 시정조치 요구도 할 수 있었었고, 그 다음에 시정조치, 보완조치와 시정조치를 이행을 안 했었을 때, 안 했었을 때는 그 사건을 검찰에 송치하도록 송치할 수 있는 조항들을 마련해놨죠. 사건 송치 조항까지. 자, 요것이 이제 거의 기존에, 기존에 있던 형사소송법의 지휘감독을 받는다는 내용과도 거의 일치하는 내용이었어요. 근데 개정하면서 오히려 더 경찰을 압박하는 조항을 만들어놨죠. 어떻게 만들어놨냐면 소위 직무배제 요구와 징계요구권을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놨느냐 하면 직무, 그 직무배제와 징계 요구권 내용을 보게 되면은 검찰총장 또는 각급 검찰, 검찰청 검사장은 사법경찰관이 정당한 이유 없이 제이 항의 요구에 따르지 않을 때, 즉 소위 말하는 공소제 시정 보완수사 조치나 소위 보완, 보완수사를 요구를 했는데 요구를 하, 보완수사를 안 한다든지 시정조치 요구를 안 했을 때는 에, 사법, 해당 사법경찰관의 직무 배제 또는 징계를 요구할 수 있고, 그 징계 절차는 공무원 징계령 또는 경찰청, 경찰 공무원 징계령에 따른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내용을 좀 봐봐야 됩니다. 이게 오히려 형, 소위 지휘감독 규정에 있었던 기존의 형사소송법에 없던 내용이 더 추가가 된 거죠. 협력기관, 협력하에 한다 하면서 징계요구권하고 직무배제권을 에, 규정을 해놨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직무배제나 징계권이라는 것은요, 그 인사권을 행정하는 그 조직의 소위 말하는 양날입니다. 근데 그 인사권을, 어떤 직무를 배제시키고 징계를 요구한다. 지금 똑같은 사안을 경찰이 일선 지방자치단체에 있는 행정기관의 공무원이라든지 아니면 타기관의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타기관의 비사실이 발견되면 그 비통보를 통보를 해줘요. 조치는 기관장이 알아서 적절한 조치를 하고 결과를 통보해 주십시오. 이렇게 소위 말하는 비통보만 해주지 징계를 하라, 직무배제를 하라, 이것은 그 기관의 소위 인사권과 징계권을 침범하는 겁니다. 이 규정은. 그렇기 때문에 이 조항은 만약에 정말 경찰, 사법경찰 관리가 직무를 이행함에 있어서 인권 침해라든지 아니면 위법 사실이 있었으면은 그 범죄 사실, 그 위법 사실만을 경찰 기관에 통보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경찰 기관이 알아서 직무를 배제하도록, 그것은 그 고유의 기관장의 소위 말하는 권한 아니겠습니까? 그 남 기관의 권한까지를 침범해서 했다는 것은 이것은 개정이 좀 필요한 조항이라고 봅니다. 똑같이 이것은 검찰이나 경찰이 일반 조장행정기관의 공무원 비위 발견됐을 때 같이 통보해주고 피의사실 통보해주고 그것을 적절한 결과 조치를 바라는 그 기관의 소위 권한을 존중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원칙으로 맞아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협력관계로 돼 있다고 그랬지만 실질적으로는 더 감독, 감독을 더 강하게 만들어놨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이 무슨 엄청난 권한을 부여, 이번 형사소송법 개정으로 해서 검찰이, 경찰이 엄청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이 지금 시민들한테 계속 이렇게 알고 있는데, 오히려 더 개정 전보다도 더 징계 요구, 그 다음에 직무 배제권까지를 규정함으로써 더 지, 소위 말하는 감독 권한을 더 강하게 만들어놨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형사소송법에서 이번 개정되면서 소위 검찰이 직접 수사 개시를 할 수 있는 범죄는 여섯 가지뿐이다. 이렇게 지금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규정되어 있는 형사소송법 외에 검찰청법 제사 조에 이제 규정이 되어 있는데, 그 검찰청법 제사 조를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검사의 직무 해가지고 검사는 공익의 대표자로서 다음 각 호의 직무의 권한이 있다. 이렇게 이제 해놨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일 호에는 어떻게 했느냐. 일 항 일 호에는 범죄수사 공소 제기 및 그 유지에 필요한 사항. 다만 검사가 수사를 개시할 수 있는 범죄의 범위는 다음 항목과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부패범죄, 경제범죄, 공직자범죄, 선거범죄, 방해사범 범죄, 대형사범 참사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중요 범죄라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보통 국민들은 아, 부패범죄, 경제범죄, 공직자범죄, 선거범죄, 방해사범범죄, 대형사범범죄 이 여섯 가지만을 검사가 수사 개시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 대통령령에서 이 여섯 가지 범죄의 범위를 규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대통령령으로 규정해 놓은 것이 검사의 수사 개시 범죄 범위에 대한 규정, 이렇게 해서 이제 대통령령 제삼, 삼일공구공호로 이제 일월 이십, 일월 일일부터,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됐는데, 그 중요 범죄를 보게 되면은요, 여러분들이 차라리 그냥 이 범죄 수사 개시 등에서 그냥 검사는 범죄 혐의가 있으면 수사한다, 그렇게 규정해 놓는 게 더 나아요. 괜히 여기서 뭐 엄청나게 여섯 가지만 해놓고서 아, 여섯 가지만 하는 걸로 국민들은 알고 있지만 이거 호도시킨 겁니다. 법정을 적용해서. 그래서 이 법은 공무원, 공무원, 뭐 부패범죄를 보게 되면 공무원, 공무원, 그 다음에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 그 다음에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에 관한 법률, 변호사법에 관한 법률, 정치자금법에 관한 법률, 의료법에 관한 법률, 형법에 관한 법률, 특정범죄 가중처벌에 관한 법률, 주식회사 등의 외부감사에 관한 법률, 그 다음에 상법 제육백사십 조에 상법까지도 있는 범죄를 규정을 해놨고, 국제상거래에서 외국 공무원에 대한 뇌물방지법 제삼 조에 대한 죄, 모든 범죄, 지금 제가 이걸 쭉 보니까 소위 말하는 부패범죄는 이렇게, 그 다음에 경제범죄는 경제범죄 다 강목 해가지고 약 백사십 개 법률 조항을 가지고서는 다 검사가 수사 개시할 수 있는 범죄로 대통령령으로 해놨. 그렇다면 뭡니까? 이 형사소송법의 입법 개정 취지는 그거예요. 검사의 직접 수사 개시 범위를 좀 줄여면서 권, 검찰 수사권 남용을 방지하자는 취지에서 했었던 건데, 오히려 불용으로 이 법을, 이 법을 보게 되면은 기가 막힐 정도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차라리 이 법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수사 개시 범위의 제한은 아무런 의미가 실질적으로 없어요. 왜? 국, 소위 말하는 경찰 공무원이 송치한 사건과 관련돼 있는 인지한 사건을 수사할 수 있다는 모든 범죄라고 보면 됩니다. 뭐 이게 무슨 뭐 특별하게 규정돼 있다. 여기 또 한 발 더 나갑니다. 제가 이 조항을 보고선 아, 검찰이 수사권 조정과 관련해서 경찰은 자치경찰 제도를 채택하는 것을 물고 늘어졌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이 법에 있는 겁니다. 소위 말하는 특별사법경찰관리에 관한 이백사십오 조의 십을 신설하면서 산림, 회사, 전매, 세무, 군사기관, 그 밖에 특별한 사항에 관하여 사법경찰관리 직무를 행할 특별사법경찰관리와 그 직무의 범위는 법률로 정한다, 이렇게 규정해놨어요.
즉 특사경, 옛날 기존 말한 특사경에 관한 법률인데, 그래서 이제 그 사법경찰 그 법률로 정한다 해서 그 법, 법률의 사법경찰 관리 직무를 수행할 자와 그 직무에 관한 법률, 이렇게 이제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부터 시행되는 법률인데, 여기엔 또 어떤 규정이 있느냐면은요, 이런 규정이 있어요. 특사경을 업무를 검사는 소위 말하는 검사장의 지명에 의해서 사법경찰 관리를 하, 업무를 하게 되게끔, 그러니까 지방검찰 검사장이 지명한 자 중에서 이제 칠 급 이상은 사법경찰관, 그 다음에 팔 급, 구 급은 사법경찰 리 업무를 수행한다고 해놨거든요. 그러면서 쭉 업무를 해놨어요. 뭐 환경, 보건위생, 분사 쭉 해놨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십 조에 보게 되면은 자치경찰 공무원을 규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제주 지금 특별자치도에서 하고 있는 제주특별자치경찰공무원에 대해서는 위에서 규정해 나왔던 어떤 사법경찰 관리 직무를 그 직무가 아니고, 소위 말해서 제주특별자치도 및 국유, 국제자유도시 조성을 위한 특별법의 그 이제 자치, 지금 자치총경, 자치경정, 자치경감, 자치경위가 쭉 있지 않습니까? 그 자치경찰은 이 특사경법의 육 조에 규정되어 있는 요 목덜만 이렇게 하게끔 수사를 해놨거든요. 그 목덜을 보게 되면은 기가 막힙니다. 예, 산림보호, 식품위생, 보건, 문화재보호, 그 다음에 공중위생, 대기환경, 이러한 것들을, 그 다음에 대무역, 이런 것들을 하, 하게끔 특별사법경찰관리 직무를 행한다고 그랬는데, 아니 자치경찰은 만약에 이렇게 이제 된다면 이제 앞으로 자치경찰이 되면 이 조항을 그대로 적용한다면 어떤 문제점이 되느냐면 이런 문제점이 돼요. 실질적으로 자치단체, 소위 자치의 경찰제를 하게 된다면 더 자치경찰이라는 것은 더 시민의 품으로 더 근린, 소위 근린 치안이 더 돼야 되기 위해서 그 주민의 소위 말하는 치안의 요구에 수요에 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 자치경찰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자치, 이 특사, 특사경법에 의하면은 자치경찰은 일반, 일반 근린 치안을 할 수 있는 형법에 관련되어 있는 뭐 폭력행위, 그 다음에 뭐 소위 말하는 뭐 음주소란 이런 것이 아닌 특별 지금 조장행정기관에서 수행하고 있는 그것만을 사법경찰 관리 업무를 수행하게 놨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업소에서 어떤 음주, 음주소란이라든지 폭력이 발생됐어요. 그럼 경찰에 신고하지 않습니까? 그럼 음주소란 폭력 같은 경우는 이 규정대로라면 자치경찰은 출동해가지고 그걸 할 권한이 없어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자치경찰은 더 주민, 자치 주민에 가까이 가기 위해서 소위 말하는 더 주민과 가까이에서 하는 게 바로 자치경찰인데, 이 법 규제를 적용한다면 뭐 환경, 대기 환경 뭐 이런 특별법적인 것만 사법경찰로 하지 그걸 못하기 때문에 이러다 보니까 이제 지난번에 이제 자치, 제주자치경찰하고 제주도 국가경찰하고의 그 갈등과 그 사건이 있었던 게 바로 발생되게끔 돼 있습니다. 내가 보니까. 자, 그 사례가 바로 이런 거거든요. 제주 지방 자, 지방 자치경찰에서 불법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을 인지를 합니다. 그래서 연행을 해서 조사를 하려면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지, 제주지방 지방경찰청 소관의 관서, 관서, 소, 소위 제주지방경찰서에 경찰서를 이송하는 과정에서 신변이 놓쳐가지고서는 자해 및 소위 말해서 도주를 하게 되거든요. 이런 문제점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럼 자치단, 자치경찰과 국가경찰 간의 갈등 요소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바로 지금 유월달 이후에 지금 자치경찰을 시행하려고 하는데, 이 조항은 사법경찰 관리 직무를 행할 자가 직무에 관한 법률, 이건 바로 지금 개정을 해야만이 됩니다. 자치, 자치, 청경, 자치, 경정, 자치, 경, 경감, 경위, 이 사람들은 자치자만으로 어떻게 사법경찰, 경찰관이잖아요. 경찰관이면 모든 범죄에서 똑같이 국가경찰하고 저기를 해줘야죠. 그렇지 않으면은 자치경찰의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마저도 지금 그것도 지방검사장이 검사장이 지명한 자에 의해서 이렇게 해놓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 지금 특별 환경오염이라든지 이런 거는 그 담당하는 담당 기관이 최고 잘한다. 이거는 어떻게 개정해야 되느냐면 그 소위 그 환경, 특별 환경이라든지 이런 단속하는 기관장의 소위 인사권과 책임을 부여를 해주는 조건으로 개정을 해야 돼요. 소위 말해서 그 기관장에게, 기관장에게 단속 권한을 할 수 있는 사법경찰 관리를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을 지명해서 소위 검찰청에 통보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우리 지금 소위 말해서 식품, 불량식품, 위생, 식품위생법 단속을 위해서 우리 구청에서 이 사람을 행정, 지방행정주사 보 누구, 주, 지방에서 누구를 사법경찰 관리의무자로 지명고자 하오니 업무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업무에 참고만 하면 돼요. 그러면 되지. 아, 검사장이 거기에 대해서까지도 이 사법경찰관을 행하라 말아라. 그러니까 단속 권한이 단속할 수 있는 공무원들도 제한되고 이런 문제점이 있다. 이건 빨리 지금 예, 특사경법은 빨리 개정이 돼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결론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일부 지인들이 이런 얘기를 한다. 경찰이 일차적 수사권을 가지고 있지 않, 수사 종결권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요, 이건 엉터당타는 소리입니다. 경찰이 어떻게 일차적 수사 종결권을 가지고 있습니까? 개정형 형사소송법을 보게 되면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거는 기존에 있던 형사소송법에 기존에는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경찰이 어떤 범죄 혐의가 수사를 하면 그 수사한 걸 서류를 가지고 그대로 송치를 해요. 공소, 소위 말하는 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하던 불기소 의견으로 송치를 하던 송치를 하면 검사가 그것을 가지고 공소제기를 할 것인가 아니면 혐의 없음 죄가 안 된 공소권 없음 처리해가지고 그 사건 처리를 종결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지금 이제 개정형사소송법은 어떻게 되냐? 범죄 혐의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사건을 검찰에서 송치하고 증거물하고 같이 해서 송부하고, 그 밖에 그 혐의가 없다고 인정되지 않는 경우에는 그 서면을 혐의가 없음이라는 그 서, 명시한 서면과 함께 관계서류 증거물을 검사에게 또 송부를 해줘야 돼요. 혐의가 없는 범죄 사건이면. 그러니까 일선경찰서 같은 경우는 얼마나 그 사법경찰 관리가 그 서류를 또 복사를 다 일일이 해가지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구십 일 내에 그걸 받았으면, 구십 일 내에 받았으면 사법경찰관이 그걸 보고서 또 넘겨줘야 하게끔 돼 있어요. 요거까지는 일을 이제 더블로 지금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이것까지도 좋습니다. 이것까지도 좋은데 어떤 문제점이 생기느냐면 검사가 경찰이 공소죄 혐의가 없다고 인정돼서 소위 말해서 서면과 함께 그냥 증거물 자체여서 송부해버리고 사건 송치를 안 했, 안 했, 안 했, 안 해서 그걸 끝난다면 그것이 일차적 수사종결권이 될 수 있죠. 그런데 혐의가 없다는 것은 소위 말해서 혐의가 인정 안 된다는 것은 범죄가 성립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범죄 성립이 안 된다고 고소인이나 고발인이나 피해자 또 그 법정대리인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고, 혐의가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사건 송치를 안 했습니다 해가지고 그거를 법정대리인한테 송치하지 않은 취지와 이유를 또 통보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통보를 해주면 그, 저, 고소인이나 고발인이나 피해자는 뭡니까? 이 사람들은 어쨌든 그 피해자나 고소인 보면 그 피의자를, 피의자를 처벌하기를 원하는 사람들 아니겠어요? 그러면 그렇게 했다고 하면 이의제기를 합니다. 경찰 관서장에게 이의제기를 해서 왜 그거를 사건 송치를 안 했습니까? 그럼 이의제기를 하면은 고소인들이 이의신청을 하고 이의신청이 있을 때는 이 사건을 즉시 지체 없이 검사에게 사건 송치를 하고 송부를 하게끔 돼 있어요. 이, 그러면 봐보세요. 얼마나 이거를 복잡하게 만들어 놨냐면요. 다 사건 송치해서 그냥 공, 공소를 기소할 것인가 불기소할 것인가 이것은 검사가 판단하면 되는데, 검사 경찰이 사건 송치를 안, 했, 안 하면 안 했다고 고소인이나 고발인이나 피해자나 법정대리인에 통보를 해줘. 통보를, 통보를 받은 검사는 또 그 당사자들, 저 피, 피해자나 피고인이나 고, 고소인이나 고발인들은 검찰 관서장에게 왜 안 했습니까? 이의제기라고. 이의제기를 하면 바로 송치를 하고.
이게 얼마나 복잡한 낭비입니까? 차라리 그냥 이것도 이렇게 개정을 좀 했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그냥 송치 끝내면 나중에 그 고발인이나 고소인이 그냥 검찰에다 이의제기를 해라. 그럼 검찰이 그래 그러면 그 사건 송치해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낫죠. 오히려 이의 안 됐다고 사건 송치하고 구십 일 동안 백시키고 그 다음에 검찰이 이의제기했다고 그러면은 사건 송치해주고, 이거는 너무, 그래서 검, 경찰이 일 차적 수사권을 갖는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 수사종결권을 갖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여기 보게 되면 다 어, 실질적으로는 다 사건을 검찰에 송치하게끔 돼 있습니다. 이 규정이. 왜? 피해자, 특히 고소인, 고발인, 법정대리인 그 사건을 해서 공소 제기해서 처벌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인데 기관에 또 이의제기라고 송치해야 되는데 그게 무슨 조항이 있습니까? 그냥 그대로 다 송치해버리는 게 낫지. 그래서 저는 지금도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잘 봐야 되거든요. 이 개정형사소송법이 왜 경찰이 왜 이거에 대해서 오히려 소위 말해서 저항을 하고 그 다음에 심지어 개악이라고까지 하느냐면은 그렇게끔 개악을 실질적으로 했어요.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애매한 자치경찰하고 국가경찰을 쪼개가지고 지금 경찰이라는 조직은 일반 경찰, 경찰청장의 지휘를 받는 일반 국가경찰, 그 다음에 수사본부장의 지휘를 받는 형사사법, 사법경찰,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장의 지휘를 받는 자치경찰, 조직을 그냥 완전 세 개로 다 그냥 뽀개놔버렸거든요. 어쨌든 이 사법경찰 관리 직무를, 직무와 관련돼 가지고서는 국민들이 좀 정확한 인식을 좀 해줘야 됩니다. 지금 국민들이 만약에 자치경찰 제도를 하기를 시행하기를 바란다면 지금 형사사 특사경법은 발의 개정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요구할 때 자치경찰 있는 사람은 여러분들 앞에서 도움을 줄 수가 거의 없어요. 다 특별 업무만 하게끔 지금 업무를 수행했거든요. 차라리 법 개정은 그냥 자치사법경찰 관리 자치경찰도 똑같은 범죄 수사에 있을 때 혐의가 있을 때는 수사 개시를 할 수 있는 조항으로 그렇게 만들어야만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모든 조직 변화라는 것은 의견을 좀 이렇게 밑에서부터 의견 수렴하고 앞으로 발생될 그런 불편함이라든지 개정사항들을 정리를 해서 이렇게 좀 조직 변화를 해야지, 어떤 선거의 공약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억지로 그냥 다 조직을 지금 삼 분으로 그냥 쪼개, 쪼개놓고서는 지금 어떤 통제권, 그것도 뭐 무소불위를 그렇게 해놓고서는 무소불위로 권한을 행사할 수 있던 경찰이라고 이렇게 소위 말해서 화, 확대 과장을 해서 국민들을 좀 현혹시키고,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자치경찰에 대해서의 그 문제조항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살펴봤어요. 한번 강의를 봐보십시오. 내가 함정에 빠졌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한 개정들을 여러분 스스로가 계속 국민들한테 알려줘야만이 됩니다. 그거 어느 누구도 대신 못해, 못하는, 안, 못해주고 안 하는 거거든요.
심지어는 그렇지 않다면 이런 유튜브 상에 있는 정말 이 문제 있는 저 개정형사소송법의 문제 조항들을 여러분들이 널리 알려, 아, 국민들이 이렇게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그것을 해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더 만들고 여러분들이 홍보해 되지, 홍보하고 국민의 선택, 국민의 선택은 그렇습니다. 모든 정책의 판단 기준은요, 누가 옳은 것이 아니라 무엇이 옳은가로 판단을 해야 돼요. 국민의 입장에서는 국민들에게 어느 경찰의 검, 담당을 하든 검찰의 어떤 사건을 담당하든 그거는 국민들한테 좀 더 인권 보호를 해주고 친절하고 업무를 공정하게 수행하는 그 기관이 수행하는 게 국민들에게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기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을 좀 더 앞으로 지금 저 지방자치단체가 시, 저 지방자치경찰에 시행된다면 여러 가지 문제가 노정이 될 텐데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세밀하게 짚어보고, 예, 개평 또한 지금 법률 조항이 문제 조항이 있다면 그런 개정을 빨리 서둘러서 그러한 조속한 시일 내에 정말로 진정한 검경 간의 수사기관으로서의 협력관계가 형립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좀 마련했으면 좋겠다는 작은 바람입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